안녕하세요, 개고수입니다. 제가 지금 감기가 걸려서 목소리가 섹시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손을 깨무는 강아지에 대해서 짧게 알아보겠습니다. 짧은 다리에 귀여운 외모로 인기 있는 웰시코기라는 견종을 아시나요? 웰시코기는 소를 모는 일을 하던 목양견입니다. 소의 발 뒤꿈치를 물면서 소몰이를 합니다. 우수한 혈통의 웰시코기일수록 사람의 발을 잘 깨문다고 합니다. 유튜브에서 손을 깨무는 강아지 관련 영상들을 많이들 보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여러 가지 방법들로 강아지가 손을 깨물지 못하게 하는 법을 친절하게 알려줍니다. 어떤 영상은 강아지에게 큰 소리로 놀라게 해라, 터그놀이를 하지 말아라, 강아지의 입안에 손을 넣고 아프게 꽉 눌러라, 모른 척을 하고 버텨라, 단호하게 밀쳐내라, 똑같이 물어버려라 등등 여러 가지 대처법을 알려줍니다. 하지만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해보세요. 코끼리 아저씨는 코가 손이고 과자를 주면은 코로 받고요.
코끼리 아저씨는 코가 소리래.
강아지 아기는 입이 손입니다. 공을 던지면 입으로 받습니다. 보호자님과 놀고 싶어서 손을 살짝 물었는데 소리를 크게 지르면서 밀쳐낸다면 강아지는 어떤 마음일까요? 내가 손으로 놀자고 툭툭 쳤더니 나를 밀쳐내는 것과 같습니다. 너무하단 생각이 들지 않으신가요? 그럼 아파도 참아야 하냐고요? 무는 강도를 조절하도록 알려줘야 합니다. 강아지들은 태어난 지 삼십 일 정도가 되면 뛰어다닐 수 있습니다. 이때 형제 아기들이랑 놀 때 서로를 물면서 놀기를 반복합니다. 서서히 이가 자라기 시작하면서 놀다가 물리면 깨갱거리기도 합니다. 그럼 물었던 강아지는 다음번에 놀 때는 무는 강도를 조금 낮추게 됩니다. 이 정도로 물었더니 쟤는 아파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게 되는 거죠. 살짝살짝 무는 방법을 아는 아이들은 사람의 손을 절대 세게 물지 않습니다. 먼저 강아지가 좋아하는 장난감을 꺼내줍니다. 장난감으로 신나게 놀아줍니다. 놀아주는 도중에 일부러 강아지의 입안에 손을 넣어줍니다. 장난감과 번갈아서 손을 넣어주는 것이죠. 그럼 장난감을 물 때 힘과 손을 입에 넣었을 때 무는 힘을 조절하게 됩니다. 여러분들은 장난감을 가지고 놀 때는 아, 잘 가지고 노네 하며 크게 반응을 해주지 않습니다. 하지만 손이나 발을 물려고 한다면 손과 발을 여기저기로 피합니다. 이보다 더 재밌는 장난감이 있을까요? 이렇게 크는 강아지들은 나중에도 장난감에 흥미를 느끼지 못하게 됩니다. 양말을 좋아하는 강아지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것을 보고 사람들은 슬픈 이야기를 만들기도 합니다. 사람이 그리워서, 주인 냄새가 좋아서 양말을 좋아한다고. 이것은 방송에서 사람의 감성을 자극하려는 이야기일 뿐입니다. 강아지가 진짜 양말에 집착을 보이는 이유는 장난감을 가지고 놀 때는 큰 반응이 없지만 양말이나 슬리퍼를 가지고 놀면 주인이 뺏으러 옵니다. 이것보다 더 좋은 아이템이 어디 있을까요? 만약 손을 무는 강도가 점점 세져서 내가 아프다고 느낀다면 일정한 신호와 함께 놀이를 끝내는 것입니다. 무는 강도를 조절할 줄 아는 강아지는 사람의 손에 공격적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손을 물 때마다 강하게 제지한다면 손에 대한 안 좋은 기억이 쌓이게 되고 당신의 손을 강하게 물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